차라리 이럴 거면 활이 나을 수도 있겠는데.
A 한 명. 오빠 앞에 한 명 있어. 한 명 와요?
A 거점을 점령했다.
A.
거점 어드밴티지를 받고 있다.
아, B는 씨발. 어, B, 어, 좆됐다.
다운. 아, 뒤에도 있다.
아, 씨, 왔다.
앞으로 오 분.
아, 세다.
와, 뒤질 뻔했네.
아, 파울타 안 진짜.
될 뻔했네. 어, 뭐야, 뭐야, 뭐야. 오, 씨발, 존나 아파.
A 가야 돼. A 먹히는데.
B도, B도 가야 돼, 근데. B가 문제인데, 씨발.
A 거점을 빼앗겼다.
와, A 존나 많아. A 네 명.
명 처치.
와.
자네 같은 헌터가 우리들에게
어.
Good!
길을 열어주지. 아주 잘했어.
그래! 나이스!
한 발에 세 명 죽었죠?
싸울수록 점점 더 강해지는군.